자, 우리 엘브이엠씨홀딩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무르익고 있죠. 자, 엘브이엠씨홀딩스. 자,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엄청 많이 불안해 하셨을 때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드렸어요. 자, 여기서 제가 핵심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뭐냐. 자, 이 엘브이엠씨홀딩스는 결국에는 가족회사다. 자, 최대주주 지분이 대부분이 다 가족으로 이루어져 있고, 중간중간에 나름대로 자기 스스로에 대한 이 대주주 환원 정책, 자, 배당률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작업을 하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는 당연히 회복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자, 급락 이후에 바닥 형성하고 주가 그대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거는 과거에 꾸준한 패턴들을 보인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2020년도 초, 자, 이 자리죠. 자, 2020년도 초에 자, 급락을 했다가 다시 한 번 더 회복을 급하게 하고, 또 급락을 했다가 회복을 하고, 급락을 했다가 회복하고, 자, 이렇게 계속 반복한다는 겁니다. 자, 시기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이 시점이 3월 달이에요. 2월과 3월 달에 갑자기 급락을 하고 다시 시세를 회복합니다. 자, 이렇게 주기적으로 발생을 시킨 이유가 뭐냐면요. 3월 달에 뭐가 있죠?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 시즌이 있습니다. 자, 이 시기에는 주가가 갑작스럽게 폭락을 한다라고 해서 자, 금감원 측에서 조회 공시를 요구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시장의 분위기에 틈타가지고 자, 주가 한번 쭉 밀어버렸다가 여기서 투매 물량들 다 받아내고 다시 물량 회복하고, 자, 그러면서 자, 배당을 조금 더 확보하기 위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는 패턴들이 뭐다? 바로 이 엘브이엠씨 홀딩스에 대한 하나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번 이렇게 주가는 하락했다가 회복하는 것을 반복을 하고 있고, 자, 결과적으로는 뭐다? 이 3,000원대 라인. 자, 이 3,000원대 라인과 그리고 2,000원 구간대, 이런 박스권 구간대를 만들면서 움직여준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자, 어쨌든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 아무런 악재가 없어요. 아무런 악재가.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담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종목 주가 3,000원까지 무조건 무난하게 도달합니다. 자, 이 자리에서 비중 조금 줄여주시고 배당 챙기실 분들은 조금 더 홀딩을 길게 끌고 가시면 된다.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입 아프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 엘브이엠씨 홀딩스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제가 준비했으니까 아직도 못 받아보신 분들 한번 꼭 챙겨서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내용 담겨져 있냐? 첫 번째로 이 산업 전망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준비했고요. 그리고 잠정 매출 추이, 자, 지분 구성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내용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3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 자, 이거는 잠재적으로 지금 현재 해외 사업부에 대한 내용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매물 집중 구간 분석 제가 설명드렸었죠. 목표가 설정 3,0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구간이 핵심이라는 거. 자, 이 부분은 저항대에 왔었을 때 돌파가 나올지 아니면 한 번 더 조정을 받고 상승이 나올지, 자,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 전략 구간들 제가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뒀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준비한 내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엘브이엠씨홀딩스 주주 여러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참고해 보신다라고 해서 손해 갈 거 전혀 없다. 왜? 비용 발생하는 부분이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8256-8243으로 LVMC 홀딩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지금 제가 준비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고 무료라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제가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입 아프게 설명드리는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안에 있는 내용들을 맞춰가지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오늘 LVMC 홀딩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알아봤는데 결과적으로는 걱정할 필요 없다. 최대주주 지분들을 확보하기 위한 하나의 작업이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버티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배당을 챙겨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구체적인 디테일한 대응 전략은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2024년도 시장 트렌드에 맞는 왕대박 저평가주 제가 한 종목 특별히 준비했으니까요. 긴 말 안 드리겠습니다. 딱 2분 정도만 추가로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2024년도 왕대박 잭팟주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 아닙니다. 13,000%입니다. 13,000%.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인 이 초저평가인 종목 지금 현재 최저점 매수에 기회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 현재 지금 발빠른 기관 외인, 금투, 연기금 할 거 없이 자, 모든 메이저들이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단위 금액이 얼마입니까? 100만 원이라는 거 보이시죠? 자, 사모펀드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자, 사모펀드에서 지금 운용자금 220억이 들어왔고요. 연기금 240억, 금투 300억, 기관 575, 외국인 740억. 자, 이 규모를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지금 엄청나게 바닥 구간에서 이미 눈치 빠른 자, 이 메이저들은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이 지금 차트를 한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자, 현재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왕대박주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추세가 어쨌든 지금 계속적으로 하방으로 밀려가고 있어요.
자, 하방으로 밀려가다가 10만 7천원. 자, 이 구간대 저점을 딱 찍고, 자, 다시금 돌아섰습니다. 자, 추세가 바뀌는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상승 곡선을 먼저 한번 그려놓고 조정이 나와준 이후에 여기서 다시 머리를 들었을 때가 뭐다? 바로 반등 초입 구간인과 동시에 추세의 변곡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당장 한 주라도 전 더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대량 매집이 완료됐다라는 거. 자, 그리고 처음으로 눌러주는 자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 종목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단순히 차트와 기관과 외인들이 샀다라고 해서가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5가지에 대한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는 왕대박주 같은 경우는요. 자, 국내 1위 자, 핀테크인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한 회사입니다. 자, 1년 유보금. 자, 1년 유보금만 3조 원이에요. 3조 원. 자, NFT 사업을 함께 추진 중에 있고요. 자, 유보율이 얼마라고 했었죠? 1300%가 아니라 13,000%의 유보율을 자랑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은 주가 부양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고배당 정책 아니면은 무상증자 가능성 또한 열려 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부양의 의지, 그리고 충분히 저점에서 반등할 여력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아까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눈치 빠른 기관 외인 연기금 메이저 수급 모두 지금 바닥 구간에서 쌍끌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차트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지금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 중이라는 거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못해도 최소 저는 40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이 왕대박주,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010 몇 번이죠? 8256에 8243 번호로, 자, 이 왕대박이라고만 적어주세요. 자, 제가 우리 특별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준비한 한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확실하게 결과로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왕대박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판단을 해서 영상 끝나는 대로, 그리고 왕대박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께 제가 다 이 관련된 왕대박 수혜주에 대한 내용들, 자, 매집가부터 해서 타점까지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으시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말씀만 전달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